안녕하세요. 나무꾼입니다. 우리가 이제 60대가 돼 가지고요, 이제 그 은퇴를 하고 이제 시골로 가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이제 귀농을 할것인가 귀촌을 할것인가. 저는 이제 이 귀농과 귀촌의 차이를 어떻게 보느냐 하면요. 귀농은 그 시골에 가가지고 돈을 벌어서 가정경제를 책임을 져야 되고, 귀촌은 이제 연금을 받는다든가 그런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 가지고 소득에 대해서 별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하시는 분은 귀촌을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귀촌을 하시는 분은 뭐 크게 신경 쓸 게 없습니다. 뭐라고 해야 됩니까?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소일거리만 찾아서 하면 되겠지만은, 이제 이 귀농을 하시는 분들은 이 경제적인 소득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뭘 해야 될 것인가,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지금 제가 이 농장에 와가 있는데요. 여기 앞은 그 감나무 농장이고요. 여기 위 소나무 사는 송이버섯 농장이고, 그리고 여기 제가 서 있는 여기는 이제 고사리 밭입니다. 고사리 밭이고요. 고사리 밭에 여기 감나무도 서가 있고, 저기 아래는 엄나무입니다. 가시가 많은 엄나무죠. 엄나무고, 이거는 뽕나무입니다. 시골에 사셨던 분들은 이 뽕나무요, 이 누에를 길렀잖아요. 뽕을 해서 그러니까 밭둑 논둑 뭐 그런데 이 뽕나무가 많이 있었죠. 이제 저는 이 뽕나무를 지금 이 누에를 기를 목적으로 심는 게 아니고요. 이게 작년 가을에 심은 뽕나무입니다. 이게 이제 잘 살았을지 고사를 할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. 여기 이제 이 뽕나무를 심어 놨거든요. 아주 젓가락 크기보다 작은 뽕나무입니다. 이제 제가 이 뽕나무를 심은 거는 여기도 있거든요. 끝꽂이 근삽을 했는데 포트묘를 했기 때문에 겨울 동안에 말라서 고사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지난 가을에 옮겨 심었습니다.
제가 이 뽕나무를 심는 목적은 이제 나무를 생산하기 위해서 심고 있는데요. 뽕잎나물 참 맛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이 성인병, 그러니까 당뇨병에 아주 효과가 있다 그러죠. 그렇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을 거라 그리 생각을 하고 이 뽕나무를 심고 있습니다. 여기도 이 뽕나무가 심겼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토지입니다. 토지. 땅이 있어야 뭘 할 수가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99년도 이 뭐 서울 생활을 하다가 실패를 하고 이 시골에 내려와서 저 구입한 게 이 산입니다. 이제 이 송이산이죠. 그때는 여기 아래까지 소나무가 있었습니다. 이제 송이산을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감나무 밭으로 개간을 했는데 아직까지 뭐 감나무 밭이 잘 어울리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느 정도의 소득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시골에 오게 되면은 이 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된다고 토지를 마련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뭐 나무를 심건 뭔 작물을 심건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 가지고 내가 원하는 토지를 매입을 할 수 있으면은 그것같이 다행인 것은 없습니다만은, 만일 임대를 할 경우 좀 주의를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특히 임대를 해서 이제 1년생 작물, 그죠? 벼를 심는다든가 뭐 감자를 심는다든가 고구마를 심는다든가 그런 거는 별 신경 쓸 게 없습니다. 뭐 토지주가 토지를 달라고 하면은 주면 되니까. 그러면 또 다른 토지를 마련을 하면 되고요. 그런데 이제 토지를 만약에 임대를 해서 과일나무를 심는다든가 뭐 시설 채소를 하기 위해서 시설물을 설치한다든가 그렇게 하면은 아주 곤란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 땅을 임대를 해서 이 나무를 만약에 심게 되면요, 나무를 심는 거는 최소한 5년, 그 다음에 10년이 있어야 어느 정도 소득이 발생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그때 돼서요, 이 토지주가 내가 농사 짓겠소, 내 땅 주시오 하는 그런 일이 생기면요, 정말 막연할 겁니다. 진짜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죠. 그런 경우는 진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이 토지를 만약에 임대를 하더라도 문중산이라든가 국유림을 임대를 하면은 그런 그 일이 좀 발생하는 소지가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가능하다면은 이 토지를 매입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내 마음대로 개발을 할 수가 있고, 그렇지. 물론 이제 이 토지를 매입을 하면요, 많은 자본이 필요하고 또 그 내 마음에 드는 토지를 찾기가 참 힘이 듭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? 토지를 마련한다든가 이 귀농을 하려면은요, 우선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한 품목에 그냥 단편적인 지식으로 올인을 하게 되면요, 그 작목이 잘 되면 다행이지만은 실패하는 경우가 생기면요, 정말 막연해집니다. 저도 이 산을 구입을 해가지고 오미자를 심었었습니다. 근데 그 오미자 농사가 결국 실패를 했거든요. 그러면요, 이제 이 참 경제적으로 어렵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? 가족 간에 불화도 생기고 뭐 그런 경우가 생기죠. 그러니까 발품을 팔고요. 그 만약에 귀농을 하실 것 같으면요, 제가 생각할 때는 최소한 1년은 발품을 팔고 다녀야 됩니다. 그리해야 그 크나큰 시행착오를 겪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1년이 참 긴 시간이고 허송세월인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지나고 보면은 그 시간이 참 귀중한 시간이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. 만약에 귀농을 하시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면요, 적어도 1년은 발품을 파십시오. 그리고 내가 원하는 작물을 재배하는 농가를 찾아서 그 농가에 가서 일을 해 주세요. 일을 하다 보면은 그 농장주가 가지는 이 애로사항이라든가 그런 걸 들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성공적으로 시골에 정착할 수 있는 길이 좀 더 빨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아유, 너무 많이 길어지네요. 제 나름대로 귀농하는 거에 대해서 그 글을 계속 올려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